안녕하세요. 신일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묻고 답하는 시간 15번째 시간입니다. 14번째 시간까지 우리는 죄와 죄의 결과에 대하여서 묻고 답하였습니다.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알려드린 것처럼 이번 시간부터는 죄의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누구를 통해서 구원받았는지, 하나님은 죄의 비참함에 빠져있는 우리에 대하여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지를 한 주 한 주 걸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의 결과는 비참함이라고 그랬습니다. 비참함은요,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는 것이고요, 영원한 죽음에 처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렇게 기나긴 말을 두 글자로 요약하면요, 멸망이에요. 죄의 상태는 멸망입니다. 아무것도 살아남지 못하고 아무것도 온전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고 다 파괴가 되어서 없어져 버리는 무한한 고통 속에 갇혀져 있고 그 고통이 끝나지 않는 그것이 바로 멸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연 자신의 아들, 자신의 딸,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을 죄의 비참함의 상태, 파괴당하고 고통당하고 멸망의 상태에 처해 있는 이 사람들을 죄의 비참함에 빠져 있도록 내버려 두셨을까요? 하나님이 자신의 피조물을 이러한 상태에 처하도록 과연 내버려 두시는 분일까요? 이것에 대하여서 묻는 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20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죄와 비참의 상태에 멸망하게 버려두셨나요? 20번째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조금 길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순전하고 선하시며 기쁘신 뜻대로 영원 전에 몇몇 사람들에게 영원한 삶을 주시기 위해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과 은혜의 언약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이것은 저희를 죄의 상태와 비참함의 상태에서 건져내어 구속자로 말미암아 구원의 상태에 이르게 하려 하심입니다. 20번째 질문 그리고 20번째 답은 바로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죄의 상태에 빠져 있는 비참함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을 내버려 두셨냐는 거죠. 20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죠? 두 가지를 하십니다.
첫 번째, 영원 전에 사람들을 선택하십니다. 두 번째, 선택하신 사람과 하나님은 은혜의 언약을 맺으십니다. 무슨 언약일까요? 맞아요. 죄의 비참함에서 꺼내줄 수 있는 언약. 그들이 이 언약에 순종하면 죄의 상태에 빠져있지 않고 창조받았을 때 누리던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가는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에게 맺으신 것이죠. 성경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를 택했다고 했죠? 우리를 택했다고 합니다. 왜 선택했을까요? 왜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을까요? 그것은요, 바로 죄의 비참함에 빠져있는 우리를 죄의 비참함에서 꺼내시기 위함입니다. 죄의 비참함에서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짓기 전의 상태, 창조받았을 때 누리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그리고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의 교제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죄의 비참함의 상태에 빠져있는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 선택하신 자들에게 언약을 맺으셨다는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이요, 언약을 지키면, 언약에 순종하면 언약이 약속한 복을 받는다 그랬죠. 그 복이 무엇이죠? 죄의 비참함의 상태에서 꺼내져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구원입니다. 죄의 비참함에서 우리를 머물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비참함의 상태에서 우리를 꺼내셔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로 다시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비참함에 빠져있는 사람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가진 계획입니다. 즉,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죄의 비참함의 자리에서 구원의 상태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은혜를 맺은 사람은 우리가 12번째 질문에서 공부했던 영원한 생명의 자리에 다시 초대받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비참함의 상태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공부해 볼 것입니다. 언제요? 다음 주부터 시작할 거예요. 오늘은요, 이 질문만 친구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가면 돼요. 죄의 비참함에 빠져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지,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묻답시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마무리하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20번째 질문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죄와 비참함의 상태에 멸망하게 버려두셨냐는 질문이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답을 길게 했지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영원 전부터 몇몇 사람들을 이것 하신 거고요. 선택하신 이 사람들과 이것을 맺으신 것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친구들의 답을 우리 선생님들 혹은 전도사님에게 말씀해 주시고요.
오늘 문답식 시간에 질문사항 이해 안 되는 것 전해주시면 설교 전에 전사님 알려드리고 설교를 진행할 테니까 얼마든지 무슨 질문이든지 전도사님한테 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